단결로 민주정부 수립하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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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 국민 여러분, 내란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 그러나 결코 두려워할 일도 아닙니다. 자랑스러운 민주주의 전통이 있고 자랑스러운 화순 국민이 있기 때문입니다. 이제 남은 과정에서 우리는 지난번보다 더 빈틈없이 단결하고 투쟁해야 합니다. 오늘부터 화순 국민들은 시작할 것입니다. 너나 없이 그동안 척지고 등 돌렸던 이웃까지도 함께 마음을 열고 내란 종식과 민주주의를 위해서 이야기해야 합니다. 더 이상 정치가 필요 없다고 무관심하는 그런 사람들에게도 말을 건네고 손을 내밀어야 합니다. 이제 화순 국민들이 똘똘 뭉쳐서 우리 오늘부터 시작합시다. 두 달 후 육삼 지방선거에서는, 대통령 선거에서는 기필코 윤석열 내란 정당에게, 국민의힘 후보들에게 한 표도 주지 않겠다는 그런 다짐을 해야 합니다. 그리고 화순군이, 화순국민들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높은 지지율과 투표율로 민주 정부를 만드는데 앞장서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그렇게 해 주시겠습니까? 예! 저희 민주당이 앞장서겠습니다. 이 자리에 계시는 오영렬 화순군의회 의장을 비롯해서 화순군 의원들과 또 우리 임질옥, 유기준 도의원님을 비롯한 우리 민주당원들, 그리고 윤영민, 또 문행주 우리 자랑스러운 동지들과 함께 우리가 앞장서겠습니다. 우리가 더 겸손한 마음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겠습니다.